얼마요?
이만 팔천 원이요.
막걸리까지 해서?
예.
어, 또 막걸리도 고맙네.
네.
왜 그래?
네.
예. 아, 보리밥집에서. <laughs> 조계산요. 예. 예.
오씨.
예. <laughs> 한번 시간 내갖고 한번 오세요. 예, 예, 예. 음.
자, 됐어. 됐어.
이번 정류장은 선암사입니다.
여기서 여기 하나 끊고. 이거 좀 먼데.
한 코스 한 코스가 되게 길던데.
이 코스는 참 좋은데, 이 코스는.
다음에 가야 되겠다.
만, 예?
조정됐나? 왜 조정됐어?
만 이천 원 그래.
전부 다 육십 몇 세가 많으니까 이제 칠십 세 이상.
근데 송광사에서 밥 먹고 여기 올라오면 죽어.
나가 주선하세요.
<laughs>
예.
나가 장군봉 갔다가 보리밥집 가갖고 보리밥 먹고 옛날에 장군봉 옛날에 옛날에 그
얼마야?
이만 팔천 원이요.
막걸리까지 해서?
예.
어, 또 막걸리도 맞네.
응.
음.
아, 쇼다리. 아, 쇼다리 중요네.
아, 그래?
됐어.
아니, 말 좋고. 예, 그런 것만 하고.